예, 여기는 지금 완도에 와 있습니다. 광주에서 두 시간 걸려서 왔는데요. 이쪽에, 어, 완도는 인구 오만이고요. 어, 쭉쭉 읍에 밀집되어 있고요. 저쪽에 보이는 작은 섬이 주도라는 천연기념물 이십팔 호로 지정된 섬입니다. 그리고 빨갛게 보이는 다리 있잖아요. 그쪽이 신지도인데 신지도로 가는 신지대교입니다. 그리고 신지도를 쭉쭉 지나서 지금 하얗게 보이는 저 다리가 장보고 대교입니다. 아, 그쪽은 거금도를 가는 길입니다. 정말 그 완도는 너무나 아름답고요. 이쪽 완도읍에 삼십칠 층, 삼십오 층에 쌍둥이 아파트가, 어, 쌍둥이 두 동씩 해서 두, 두 군데 생긴다고 합니다. 아, 완도, 완도가 굉장히 전국적으로, 어, 좋아지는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이쪽에 완도타워는요, 어, 해발 백삼십이 미터로, 어, 굉장히 높게 되어 있고요. 아파트 십칠 층 정도 해당이 된다고 합니다. 오늘은 이, 이쪽을 휴관을 해서 올라가 보지는 못했는데요. 여기서 봐도 완도 바다의 아름다움이 느껴집니다.